구독과 좋아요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누 누야 누야.
안녕하십니까, TEMU style 채널의 테무입니다. 얼마 전에 Screen2Auto 3.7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그 파일은 3.6 버전이죠. 그래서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잘 사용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Screen2Auto를 이용하실 때 업데이트 하라는 이 문구가 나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차에 와서 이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게 화면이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뜨고요. 이걸 누르고 Screen2Auto를 실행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맨 처음에 여기서 시작하기를 눌러줘야죠. 시작하기를 눌러주면은 이제 이 화면이 뜨고요. 여기서 화살표 눌러주시고, 자, 이건 밑에다 놓고 이 화면이 나오면은 다시 처음으로 가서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Screen2Auto 미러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새로운 버전이 출시가 됐다고 화면이 뜨죠. 이렇게 화면이 뜨면은 이게 막 외계어가 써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러시아어 같아요. <laughs> 러시아어. 그래서 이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 다운을 받을 수 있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Screen2Auto를 이용해서 다운을 받으시면은 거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안 됩니다. 여기서 다운을 받으면은 이거는 루팅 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다운을 받으시면은 차량 런처에 절대 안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시면은 안 되니까요. 꼭 업데이트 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게 안 뜨게 하려고 한다 하면은 여기서 어바웃 있죠. 어바웃에서 새 버전 알림 표시 이거를 체크 해제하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안 뜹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체크 해제 한 개만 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3.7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또 이렇게 왔으니까요. 한번 따라 해보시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복불복입니다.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기 때문에 잘 따라 해보시면은 되고요. 우선은 여기에 핸드폰에서 Screen2Auto를 지워줍니다. Screen2Auto 설치 삭제.
자, 이렇게 지워주고요. AAEASE를 누르시고 이게 조금 느리긴 한데 기다리면 뜹니다. 예, 이렇게 화면이 떴을 때 Screen to Auto를 눌러주시고 install을 그래서 눌러주면은 이게 다운이 저는 지금 되고 있잖아요. 이게 다운이 안 되면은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설치를 해주시면은 여기서 다운을 받아서 설치한 거는 차량 런처에 올라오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근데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운을 받아서 설치한 그 파일은 런처에 안 뜨니까요. 꼭 여기를 통해서 AAEASE를 통해서 다운을 받고 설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되면은 자, 이렇게 상단이 Installing에서 Delete로 바뀔 겁니다. 네, delete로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은 Screen to Auto를 또 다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한 개씩 위에서부터 옆으로 넘기면서 자, Screen to Auto 허용해 주시고 세 번째 거 이것도 Screen to Auto 설정해 주시고 배터리 허용, 특별한 능력 여기서도 설치된 앱 Screen to Auto 허용 허용 해주시고 자, 뒤로 갑니다. 그리고 알람의 액세스 이것도 내리셔서 Screen to Auto 허용을 해주시고 메모리 액세스 허용 허용 이렇게 눌러주시고 넘어갑니다. 여기서 80, 90 정도로 맞춰주시고 대체 회전 방법 체크해 주시고 자, 밑에는 건들 게 없고 자, 화면 복원 설정에서 카메라 같은 거 한번 눌러주시고 예, 그 다음에 다시 허용해 주시고 90 정도. 자, 뒤로 가고 설정 실행기하고 터치 버튼 설정은 건들 필요 없고요. 여기 보면 Alternative Touch 있죠. 이거를 체크하시고 세 번째 거, 그 다음에 내려오셔서 연결 시 오디오 포커스 요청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새 버전의 알림, 지금 3.7 버전을 설치했기 때문에 알림은 뜨진 않겠죠. 그래서 이제 핸드폰은 한번 껐다가 켭니다. 그 사이에 블루투스에 연결된 안드로이드 오토도 한번 껐다가 켤게요.
자, 이렇게 핸드폰이 재부팅이 됩니다. 핸드폰이 재부팅이 됐고요. 이 3.7 버전이 3.6 버전, 그 이전 버전하고 틀린 게 없습니다. 그냥 뭐 오래간만에 자기가 뭐 업데이트를 했다, 뭐 그런 거, 뭐 그 다음에 뭐 VIP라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그건 없앴다고 올렸고, 구글 플레이에서 유해한 앱이라고 해갖고 저희 알람 뜨잖아요. 예전에 알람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Screen2Auto가 이게 유해한 앱이라고 해갖고 알람이 떴었어요. 그래갖고 그걸 삭제하는 방법을 저번 영상에 알려드렸는데 그게 이제 안 뜬다고는 합니다. 근데 유해한 앱 뜨면은 그 알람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안드로이드 오토에 Screen2Auto가 잘 뜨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눌러주시고, 아, 여기 있죠? Screen2Auto. 자, 여기서 이거 눌러주시고, 자, 핸드폰에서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나갔다가 Screen2Auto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스크린 터치도 잘 되고요. 자, Screen2Auto. 자, 알람도 안 뜨죠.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체크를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절대로 홈페이지에서 다운을 받으시면은 그 루팅 폰에 해당되는 그 프로그램 파일이기 때문에, 그걸 받으시면은 루팅 안 된 폰에서는 차량 런처에 이렇게 안 뜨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업데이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업데이트 관련해가지고 찾아뵙고요. 언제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푹 쉬십시오.